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난 과학입니다. 식기세척기를 보면 이렇게 하나같이 앞을 막아놔서 안이 보이지 않습니다. 요놈이 그릇을 어떻게 세척하는지 어느 단계쯤 진행하고 있는지 좀 속 시원히 보고 싶은데 소련의 크레믈린 궁처럼 콱 닫아놓고 보여주질 않으니 답답하시죠? 세탁기 건조기는 안을 볼 수 있어서 돌아가는 것을 쳐다보면 뭔지 모를 깔끔함이나 안정감이 들잖아요. 식기세척기도 문짝에 구멍을 뚫고 유리를 한 장 대면 안이 잘 보일 텐데 왜 안을 보여주지 않는 걸까요? 숨기고 싶은 뭐라도 있는 걸까요? 보여주지 않으니 제가 직접 세척기 문을 분해해서 보겠습니다. 스팀이 나오는 LG 식기세척기입니다. 문짝을 열고 안쪽에 있는 나사를 차례대로 풀어서 문짝을 분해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이 전원을 켜고 끄고 세척 모드나 추가 기능을 설정하는 조작부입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닥에 있는 것이 문짝 커버이고 위에 하얗게 붙어 있는 것이 소리를 차단하는 차음재입니다. 방석 정도의 두께로 식기세척기에서 나오는 소음을 차단하는 용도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스테인리스 판에 까만 방석처럼 붙은 것이 차음재이고 그 아래 전체에 까맣게 붙어 있는 것이 차폐제입니다. 세척기 안에서 물살이 철판을 때리면서 발생하는 진동과 소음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전에 이 차폐제를 아스콘으로 했다가 냄새가 나서 머리가 아프다는 민원이 빗발쳐서 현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얇은 고무판을 철판에 붙여놓고 문짝에는 소음이 들어간 하얀 방석 같은 차음재를 붙여서 이중으로 진동과 소음을 차단합니다. 그리고 문짝에 붙어있는 것이 세제와 린스를 넣는 세제통입니다. 조그만 모터가 붙어 있어서 본세척할 때 세제 뚜껑을 열어 세제를 투입하고 헹굴 때 린스를 투입해 줍니다. 그리고 나면 가운데부터 아래까지 빈 공간이 생기니까 여기를 동그랗게 뚫어서 세탁기처럼 투명창을 만들면 안이 보일 것 같은데 어떨까요? 그러면 많은 부작용이 따를 겁니다. 첫째, 구멍 크기만큼의 차폐제가 사라져 진동과 소음이 증가할 겁니다. 이는 결국 소비자의 불만으로 이어져 다시 막아야 하는 것으로 귀결될 겁니다. 두 번째, 열이 발생합니다. 세척 시 70에서 80도씨가 넘는 온도이다. 스팀 기능 작동 시 거의 100도에 가까운 열이 발생합니다. 제가 세척기 앞에 투명 패널로 막고 촬영을 하는데 이때 겨울철 장작불 앞에 있는 것처럼 열기가 느껴집니다. 어린이가 있는 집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안을 들여다볼 가치가 없습니다. 제가 투명 패널로 막아놓고 관찰해 보니까 세 개의 스프레이 바가 교대로 물살을 쏘아주거나 급수, 배수 또는 쉬거나 하는 것의 반복이라 지켜볼 가치가 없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세탁물이 돌아가면서 그 모양이 변화하여 볼 것이라도 있는데 식기세척기는 그릇이 꽉 차 있어서 안도 잘 보이지 않고 보는 재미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을 정리하면 제조사가 식기세척기 안을 보여주지 않는 이유는 보여줘 봐야 볼 것도 없고 문짝에 구멍을 뚫어 투명창을 만들어서 보여주면 진동과 소음이 증가하고 열이 발생하여 결국 소비자가 불편해지니 안 보여주는 것이다로 귀결됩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었나요? 지금까지 재미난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